아이고, 애기는 잘 낳는가?
예, 잘 났어요.
자,
윌리엄, 윌리엄, 윌리엄.
옳지.
너는 형 됐어. 형, 넌 이제 윌리엄 형. 사진 보여줄까? 이게 누구야? 네 동생이야. 누구야? 윌리엄, 우리 동생 이름 알아? 그렇지. 축하해. 형.
엄마.
음.
고된 처치를 마치고 돌아오는 엄마, 입원실로 향하는데요. 그런데 샘과 윌리엄은 어디에 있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엄마 박수. 엄마 수고했어. 우리 벤틀리 낳아주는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윌리엄이 대신 호해.
오! 오! 박수! 하이파이브. Bump it. 엄마, 아자, 아자.
아야, 아야.
몸은? 괜찮아?
음, 괜찮은데 배가 좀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응.
수고 많았어.
아, 너도 수고 많았어.
근데 무슨 수고해?
옆에서 지켜보는 거.
에휴, 힘든 건 네가 다 했지. 윌리엄, 정태호, 정태호, 태호야? 동생 이름 어떻게 할까?
처음부터 생각했던 이름이 있었잖아. 근데 그걸로 가야지 뭐.
그로 하게? 우성이?
응.
정우성?
정우성.
정우성?
정우성. 정우성 씨 오시나?
정, 정, 에?
정우성 씨 오시나?
오늘? 아니, 미안해. 전화 못했는데. <laughs> 정우성 씨.
아니, 아래 계신 정우성 씨.
아, 아, 아이, 아, 정우성 올라올 거야, 좀 이따가.
아, 그래?
음.
아.
어, 윌리엄, 윌리엄, 누구 왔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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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윌리엄, 윌리엄, 동생 봐봐.
안녕하세요.
누구야?
이름 누구야?
어, 너무 예쁘다. 어, 잠깐만. 아까랑 또 다른 것 같아. 아, 어머. 신기해.
벤틀리.
동생 안녕. 윌리엄 동생이야.
윌리엄 안녕. 누구야? 주는 거야? 헉, 주는 거야? 어휴, 착해.
너무 착하다, 윌리엄.
동생한테 주는 거야?
어머.
야.
어머. 어머.
윌리엄, 아빠 올려줄까? 아빠 올려줄게. 아야!
윌리엄 바로 누구? 동생. 윌리엄이랑 많이 닮았나?
윌리엄 어렸을 때 내가 봤을 때 똑같은 것 같아. 일단 얼굴 모양이.
어머, 정말 똑같네요.
벤, 벤.
어, 예쁘다, 그치?
내 많은 것들이 어디에나 네가 있어.
어머, 어머.
네 손을 잡으면 난 뭐든 할 수 있어.
사랑해.
무엇이든
이쁘다, 이쁘다, 이뻐.
도도.
그게 네 동생이야.
<laughs> 예뻐, 윌리엄?
하나, 둘, 셋. 아, 아, 아.
내 식구가 된 감격적인 첫말. 그렇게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하루하루 무럭무럭 자라는 벤틀리. 어머, 오 일 만에 이미 잘생김 완성인데요. 이야. <laughs>
벤 잘 보여?
응.
어머나.
웬.
봐봐, 윌리엄.
윌리엄, 벤 봐봐, 벤.
벤 맘마 먹네. 어, 윌리엄이 할 거야?
윌리엄, 동생한테 밥 준 거야?
고마워.
형아 사랑까지 듬뿍 받는 벤틀리. 건강하게 크길 바래요.